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최근 소식이 안 들려왔었는데 이제 유튜브가 좀 올라온다 하네요. 한번 볼게요. 전쟁 끝나고 자기가 겪었던 것을 유튜브에 올린 우크라 여성이 있어서 소개 한번 같이 들어보죠. 이게 마리우폴 한창 싸우던 시절에 전쟁 내 일반인들의 상황은 어땠는가 한번 육이오가 나면 이렇게 될 거라고 믿고 한번 보죠. 집에, 아, 집에 식량 비축, 감자를 엄청 쌓아놨네요. 감자, 그러니까 이제 잘 상하지 않는 걸 엄청 쌓아놓은 거죠. 전쟁 대비해서 본받아야 될 것 같네요. 정말 북한하고 전쟁 대비해서. 감자 근데 내 생각보다 라면이 오래 가지 않더라고요. 라면 혹시 오래 지나가지고 그 유통기한 버려본 적 있으신 분 알 거예요. 아, 배터리, 배터리, 차량용 배터리네요. 물은 눈을 받아서 끓여서 마신다고 함. 아, 안 되고. 촛불로 밝히고 벽에 창문은 빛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상자 이불로 쌓아놓는 등. 아, 일반인들은 어쩔 수 없죠. 그냥 폭탄 나르면 안 되니까. 근데 생각보다 뭐 이것도 낭만은 있네요. 보기엔. 시체가 거리에 누워져 있다고 하네요. 아, 이건 조금 끔찍하긴 하네. 아파트 지하실이 지금 올라갑니다. 오늘 지하실은 아파트 크게 두 배입니다. 아, 지하실에서 생활하네요. 위쪽은 터질 수 있으니까. 뭐야, 갑자기 또 급전개인데 괜찮아졌네. 마리우폴은 지금 좀 괜찮아졌죠. 근데 이, 이렇게 괜찮은 시점에서 갑자기 또 이렇게 전쟁 상황이 되면 지하실로 갔다가 다시 전쟁이 끝나니까 나오는 것도 또 신기하긴 하네요.